부산 경남의 운동 고수들과 승부를 벌이는 청춘 한판승 시간입니다. 오늘은 바람을 읽고 파도를 가르는 요트를 배워보는데요. 우아하게 출발한 희재 리포터가 과연 그 마무리도 우아했을지 아니면 물에 쫄딱 젖은 채로 도착할지 궁금해지죠? 그 자세한 이야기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오늘만큼은 여유롭게 우아하게 시작하는 우리의 배달람. 시원한 바람을 쐬며 오늘의 종목을 기대하는데요. 아, 근데 현실과 이상은 많이 다르다.
배우러 대단한 남자 천희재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아직 여름은 아니지 않나요? 아, 입하 지나면 여름이죠. 이제 이 더운 날씨에 시원함을 찾으러 많이 가실 텐데 오늘 그 시원함을 가득 느낄 수 있는 종목 준비했습니다. 긴 말 않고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갑니다.
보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시원한 오늘의 종목. 바람을 읽고 파도를 가르는 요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배 타고 나가시나 봐요.
안녕하세요. 네.
와, 근데 오늘 배가 진짜 많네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아, 맞아요. 아, 오늘 동아리에서 하는 오비 회장배라고 그 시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배가 많아요.
아, 진짜요? 와, 지금 요트 탈 줄 아시는 거죠?
네.
너무 부럽다. 저도 타고 싶은데 혹시 좀 배울 수 있을까요, 제가?
<laughs> 아, 이쪽 뒤에 보면 요트 학교가 있는데 그쪽에서 배우시고 오시면은 바로 시합 뛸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아, 진짜요?
네.
저도 시합을 할 수 있어요?
네.
자, 오늘은 제가 진짜 시합까지 나가는 그 위대한 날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꼭 지켜봐 주세요. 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어떤 분이 여기 오면 요트를 배울 수 있다 가지고 왔는데 여기 잘 찾아왔나요, 제가?
네. 네. 네, 여기 잘 찾아오셨고요. 여기가 요트 배우는 곳이 맞습니다. 네.
아하, 뒤에 우리 친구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이시죠?
네네. 아, 저희는 양원고등학교 요트부로서 요 뒤에 있는 친구들은 양원고등학교 요트부 학생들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실력을 가졌다고 제가 소문만 멀리서 들었는데 자랑을 한번 직접 들어보고 싶거든요.
아, 저희는 저 요트 명문 학교로서 작년에 이제 전국 대회에서 우승을 한번 했고요. 그리고 또 국가대표 상비군, 국가대표팀, 그리고 국가대표 청소년 대표를 배출한 명문 고등학교입니다.
야, 그야말로 명문이네요. 좋습니다. <laughs> 잠시 저 손 한번 잡아주시고, 한 손만 이렇게 하고 발 한번 받쳐주시고, 요거 요 <laughs> 요 자세, 요 자세, 요거를 제가 보고 왔단 말이에요.
네. 아, 예. 네네네.
근데 이 요트에서 요 자세를 왜 취하는 거예요?
아, 이 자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요트가 바람으로 가다 보니까 이 바람에 요트가 기울어지게 돼요. 그 기울어짐을 잡기 위해서 몸을 밖으로 뻗거든요. 이제 그거를 하려고 이제 그런 자세를 취하는 겁니다.
아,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열심히 배워서 제가 대회 출전해서 멋진 모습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온몸으로 부딪히는 바람, 손으로 잡는 속도. 먼저 배를 타기 위한 준비 과정인 범장에 대해 알아보는데요. 배 뒤쪽에 달린 키 장치인 rudder로 방향을 조절하고 돛을 당기거나 풀어서 각도를 조절하는 시트로 속도를 조절합니다. 아, 전문적이에요. tacking은 바람을 맞으면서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 요트를 지그재그로 돌리는 턴 기술인데요. 요트는 바람을 정면으로 맞고 갈 수 없기 때문에 지그재그로 방향을 바꾸면서 앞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파이크 아웃은 몸을 배 바깥쪽으로 쭉 빼내는 자세인데요. 바람 때문에 요트가 기울 때 배 가장자리로 몸을 뻗어 무게중심을 맞추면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들어 누워있는 거 아니에요. 배달남은 고수들 사이에서 완주할 수 있을 것인가? 동아대 출신의 동아리와 배달남과 한 팀인 양운고 학생이 완주를 목표로 시합을 펼칠 예정인데요. 우선 본격적인 시합이 시작되기 전에 집결지로 나서봅니다. 야, 우리 배달남 오늘 잘해야 될 텐데 꼴등만 면해보자. 근데 멀미약은 먹었나?
우와, 이거 바람 진짜 세다 벌써부터. 오, <laughs> 우와, 대박. 아니 근데 처음에 요트를 어떻게 타기 시작한 거예요?
중학교 때 그 요트부 담당 체육 선생님이 해보라고 권해주셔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
네. 아니 그렇다고 해도 이게 어릴 때 뭔가 접하기에 쉽지 않은 운동이잖아요. 처음 하면은 뭔가 어렵기도 하고 좀 낯설 것 같은데.
약간 운동은 계속 하고 싶었는데 뭔가 또 하라 하니까 하고 싶기도 하고 호기심에 한번 해봤는데 재밌어가지고.
네. <laughs> 이게 근데 바람이 안 나가면, 바람이 안 불면 보트가 못 뜨죠? 이렇게 못 가죠?
네, 이렇게 못 가요.
잔잔한 날 아예 하지 못하겠네.
네.
그럼 좀
너무 세도 또 풍랑주의보라는 게 떠서 봐가지고 돼가지고.
그러면 좀 훈련하기 싫은 날은 바람 안 불길 바라고 그러겠네요. 풍랑주의보 뜨길 바라고.
그래서 아직 연습을 많이 해야 돼가지고 아직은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카메라 찍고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와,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내가 이쪽 기울여서 그런가 보다. 아, 빠졌어요 한번. 보셨어요? 못 보셨어요?
그래?
중심이 갑자기 이상하게 잡혀가지고 뒤로 넘어갔어요. 찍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목표 지점을 향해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하필 촬영 당일 파도가 거센 탓에 온몸으로 물을 맞는 배달남. <laughs> 상대팀들은 파도가 치는 이 환경 속에서도 거침없이 전진합니다. 우리의 배달남은 파도 탓에 멀미를 하기 시작하는데 결국 학생 혼자서 요트를 몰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뭐 요트 구경하러 온 거 아닌가요?
근데 지금 멀미가 나니까 사람이 정신이 없어요. 그냥 낚싯배도 타봤고 갖가지 배를 다 타봤는데 지금 오늘 파도 4m라 그러거든요. 멀미가 절정이에요, 절정.
우리 배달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보자. 사람 죽네.
피니시 했대요.
아, 상태 안 좋아요.
어디까지 끌고 가야 돼요? 저기 위에까지 가야 돼? 혼자 가시면 안 돼요?
아, 됩니다.
돼요? 네. 나 이제 못하겠다. 진짜 멀미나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저 그냥 바다에 뛰어내려가지고 그냥 떠있고 싶었어요. 파도가 너무 심하게 치고 해가지고 제가 인간에서는 저 한번 조정을 해보려고 했거든요. 조정도 못하겠고 버티는 게 그냥 일이었습니다. 와, 진짜 제가 했던 종목 중에서 제일 어지러웠어요. 제주를 와 지금 올리려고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희 완주했으니까 거기에 의의를 두겠습니다.
이 자연이랑 같이 해서 좀 더 이 바다 공기 때문에 좀 상쾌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넓은 바다랑 같이 하니까 이 정신도 좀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계속 타다 보면은 실력도 늘고 힘도 붙으니까 그런 점에서 이제 자신감을 좀 갖고 좀 내가 더 잘할 수 있다는 좀 자신감을 더 가져서 극복하는 것 같습니다.
앞에 5, 6도가 있는데 저희 부산 팀에도 많이 갔다 온 애들도 있어서 한번 가면 재밌을 것 같아서 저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남은 시합 동안 훈련 열심히 해서 최대한 성과를 많이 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오늘의 종목은 요트!
오늘의 종목은 물 위를 달리는 그 순간 마음만큼은 바다보다 더 넓어졌던 시간, 요트였습니다.
네, 요트는 자연을 함께 즐길 수가 있어서 더 특별하겠죠. 아쉽게도 희재 씨가 멀미로 인해서 요트를 직접 조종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선수와 함께 해운대 바다를 제대로 누비고 왔다고 해요. 그래서 다음에는 파도가 많이 안 치는 날 다시 한번 요트에 도전한다고 하니까요. 많은 기대 바랄게요.